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영삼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이 분노하실 그 안주거리가 일, 사건이 또 하나 어, 추가됐습니다. 오늘이 아니라 사실은 어, 일월 십삼일 날 벌어진 일이죠. 어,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그 비례한국당에 관련된 선관위의 결정에 관한 사항입니다. 일월 십삼일 날 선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자유한국당 비례대표 전용 정당인 비례자유한국당 이 명칭을 격론 끝에 어, 사용할 수 없다라고 불허, 불허 결정을 내렸습니다. 참 이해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해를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어, 당장에 자유한국당에서는 어, 정당 설립의 자유를 파괴하는 선관위의 무도한 행위다. 선거 브루터스 너마저, 선거를 심판할 선관위 너마저, 지금 이렇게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심판이, 선거를 봐야 될 심판이 그 자기 편 선수 중에서 하나 골라가지고 보내볼 이력에 문재인 캠프에 무슨 특보로 활동했던 조해주라는 인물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관위원으로 보냈지 않습니까? 장관급입니다. 장관급. 상근선관위원은 장관급입니다. 이런 자리에 내서 아, 조해주 선관 얘기는 됐어요, 사실은. 그리고 선관위가 사실은 보면은요, 이천십구 년도 말 정치권에서 이런 뭐 비례한국당, 비례정당에 대해서 뭐 이성정당 논란이나 이런 게 뭐 정의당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그, 그 소수 정당들에서 자기들의 의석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아주 그 비난의 성명이 나오고 많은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그때 선관위가요, 한 말 안 했어요. 아무 말 안 했고, 심지어는 제가 알기로는 비례한국당이란 당은 아마 등록을 받은 걸로 내가 알고 있습니다. 비례한국당이란 당은. 그런데 이번에 비례자유한국당은 안 받은 거예요. 불허를 한 겁니다. 그 성당, 아니, 이 차, 정당의 창당은요, 무슨 인허가제가 아닙니다. 그냥 설립 신고만 하면 됩니다.
근데 그 명칭을 사용할 수 있네 없네 하는 것은 참 이상하고, 아까 말씀에 이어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천십구 년 말에는요 아무 논란, 논란이 될 적 아무 말이 없다가 갑자기 자유한국당에서 비례자유한국당을 갖다가 설립하겠다고 계속 준비를 하면서 중앙선관위에 정말로 신고, 어, 신청을 하니까 그때서 이해찬 대표부터 나서가지고 무슨 정의당 누구도 나서 다 범여권이 나서가지고 한국당 비례당 금지를 계속 주장하니까 선관위 기류가 확 바꿔버리지, 바꿔져 버린 거예요. 그리고 급기야는 그 문제 인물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인사청문회 거치지도 않았어요. 청문 보고서 채택, 아예 여기는 인사청문회 자체를 안 열어줬어요. 그런데도 그냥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해버렸잖아요. 문재인이가 조해주를. 그래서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이에요. 조해주가 갑자기 뭐 언론에 나타나가지고 어, 뭐, 그건, 그, 혼, 혼선의 여지가 있고, 뭐, 정당 선택의 자유가 제한된다라는 이런 그 해괴한 논리로 막 언론에다 이 얘기를 하니까 일종의 다른 선거관리위원들한테 일종의 가이드라인 제시가 돼버렸지 않습니까? 예? 조해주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정당 명칭은 기존 정당과 뚜렷하게 구별돼야 한다는 기준이 있다. 정당 명칭이 기존 정당과 뚜렷이 구별돼야 한다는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조해주한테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민주당이 있었어요. 이천, 이천십사 년으로, 이천십오 년인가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김민석이라는 사람이 그 동명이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서울대 학생회장 출신 김민석이가 아니라 김민석이란 명의의 민주당이 있었고요. 나중에 그 동명이인 김민석은 거기 활동을 했었어요. 그 서강대, 서강대교 끝난데 거기에 조그맣게 있었거든요. 저도 왔다 갔다 하면서 봤어요. 그 민주당을. 그 민주당이 있을 적에 문재인의 민주당이 이름을 바꾸면서, 아, 새정치민주연합이 이름을 바꾸, 바꾸, 바꾸면서 손혜원 의원이 뭐 그 해가지고 더불어민주당으로 했잖아요. 아, 그럼 민주당 있는데 더불어민주당은 <laughs> 허용해줬어요. 명칭을. 아, 민주당하고 더불어민주당하고 오히려 똑같은데, 아니, 자유한국당하고 비례자유한국당하고 뭐, 뭐가, 뭐가 다릅니까? 다른 사례도 많더라고요. 어, 지금 우리 공화당 있지 않습니까? 공화당 있는데 우리 공화당 설립됐어요. 허가, 허용해줬어요. 아니, 이러고는 뭐 민중당은 민중민주당으로 지금 또 설립이 됐고, 민중당은 민중당대로 있고, 민중민주당이 또 있더만요. 오히려 이런 게 더 헷갈리지 않아요? 민주당하고 더불어민주당하고 자매당 같잖아요. 유사정당으로 느껴지지 않아요?
그랬지 않습니까? 아니 아무튼 자기들 편한 대로 무슨 엿장수 엿 마음대로 마음대로요 마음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유한국당에 그 의석수를 갖다가 뺏어서 이 도토리 정당 협조해준, 야합에 협조해준 이삼사오 중대에다가 주려고 민주당이 발벗고 나섰죠. 저는 그나마 다행인 것이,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것이 민주당은 비례민주당 안 만, 확실히 안 만들 모양이에요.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어요. 선거 때 가가지고 다 이제 법 끝나고 선거 닥치면은 진짜 비례민주당 안 만들겠습니까? 정의당이나 군소야, 협조했던 군소야당들 두 번 속는 거예요. 두 번 속는 거. 그리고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아요. 자유한국당 그러면 그럴수록 더 묘수는 더 많아요. 애국시민 여러분, 보수 야당들을 지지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뭐 일부 댓글을 보면 아, 민영삼이 맨날 묘책 있다고 해놓고는 그냥 공수처법도 통과되고 뭣도 통과됐다라고 저를 좀 질책하신 <laughs> 애청자분들도 계신데요. 아 진짜로 그, 그때는 그때 그것이 묘수였는데 어, 저자들이 워낙 밀어붙여버렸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문희상이 앞장 세워가지고 막 밀어붙여갖고 이렇게 돼버린 거 아닙니까? 뭐 쪼개기 임시국회로 막 해가지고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응? 필리버스터 묘책, 그 다음에 그 수정안 묘책 이런 거 다 내가지고 막 힘으로 멍청 불어붙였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진짜 묘책이랄 것도 없어요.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 진짜 안심하십시오. 제가 여러분 안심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laughs> 일 호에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라 진짜라니까요. 뭐냐면은요, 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는 보수, 중도 보수 대통합이든 보수 통합이든지 간에 통합이 되지 않습니까? 통합이 되면은 다른 이름이 될 거 아니에요. 어? 여러 가지 우리 그 자유, 어, 어, 자유우파의 시민단체들, 어, 여러 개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보수당, 그 다음에 제일로 큰 집인, 어, 자유한국당, 이게 해서 다 합치면은 새로운 정당의 이름이 하나 나올 거 아닙니까? 우리 공화당까지 다 합친다 할 경우에 새로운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이름으로 우리가 이백오십삼 개의 지역구에 다 배출을 하고, 그 정당에서는 비례대표를 내지 않으면 됩니다. 내지 않고 원래 있었던 자유한국당 있죠? 예? 그럼 뭐 새 자유한국당 아니면 뉴 자유한국당. 왜냐면은 이게 다 한 개의 당으로 신설 합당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 모든 법통성이 이 새로운 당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명칭도 소멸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새로 하나 뉴 자유한국당 아니면은 뉴 보수통합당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이 당에다가 국회의원 그만두신 분들 한 이십여 명 넘게 한 스물다섯 명만 보내도 기호 삼 번 배치를 받거든요. 그러면은 이 신설통합당에서 이제 의석수가 한 뭐 팔십 석 뭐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 기호 이 번 아닙니까? 그러면 기호 이 번 여기서는 어 지역구만 내고 비례대표를 안 내고, 그 다음에 이 신보수 대통합당은, 신보수합당은, 아니, 이 보수 신설당은 지역구는 하나도 안 내고 비례만 내는 거예요. 한 오십 명, 오륙십 명. 그렇게 되면 의석수가 있기 때문에 기호 삼 번이지만 이 당에서, 이 당에서, 어, 비례 후보를 안 내기 때문에 번호, 기호는 삼 번이지만은 칸은 두 번째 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하고 똑같은 거예요. 일테면은 새로운 보수당하고, 아니 보수 대통합당하고 보수통합당하고. 그렇게 되면 아무 문제 없어요. 자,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통합이, 통합이라는 게 신설합당으로 해서 그 최고의 단계 아닙니까? 근데 아주 낮은 단계에서 통합은 저 좌익들이 옛날 한 거 맨날 후보 단일화 있지 않습니까? 각 정당들은 있으면서 특정 지역에서는 단일 후보를 내주는 거죠. 네? 보수 진영에서 보수 단일 후보로 나가는 겁니다. 보수 단일 후보로 나가면은 자유한국당은 자유한국당대로 그대로 있고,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대로 있고, 새로운 보수당은 새로운 보수당대로 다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자유한국당에서는 비례대표 후보를 안 내는 거예요. 안 내고 진짜 자유한, 진짜 한국당, 뭐 새 자유한국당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가 시집 보내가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새로운 보수당은 그대로 간다 해도 여덟 석밖에 안 되니까 한 스무 명만 좀 보내면은, 스물, 한 두세 명만 보내면은 어, 여기가 육십, 칠십 석 남으니까 여기가 기호 이 번, 그 다음에 새 보수당 기호 삼 번인데 아까 같은 논리로 또 두 번째 칸으로 올라온단 말입니다. 또 그렇게 하면 돼요. 이건 아주 보수 통합이 안 돼가지고 후보 단일화로 됐을 경우의 얘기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요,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이게 소통합이든 대통합이든 보수 진영이 통합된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면은 지역구, 지역구 일반 선거에서부터 바람 불고 문재인 정권 심판, 문재인의 실정 심판, 문재인 정부의 실책 심판, 문재인 정부의 경제 실정, 경제 사회 폭정 심판하는 여론이 쫙 형성됩니다. 그래서 보수 단일 후보가 아니면은 보수 통합당의 후보는요, 엄청난 의석을 저는 차지할 수 있다고 진짜로 전망합니다. 그래서 보수 통합이 어느 수준으로 되느냐에 따라서 이게 규모만 달라질 따름이지 비례 의석수 캡 안 씌운 열일곱 석 그리고 캡 씌운 삼십 석 다 합쳐서 이 비례 자유한국당 가칭 이 당은 이십 석에서 이십오 석까지 갖고 올 수 있는 길은 아무리 저들이 방해를 해도 다 열려있다. 그러니까 우리 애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거 진짜입니다. 이건 진짜 분석하는 겁니다. 이건 뭐 묘책이 아니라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예. 그리고 또 저들이 또 뭐 예를 들면 선거법을 개정해가지고 모든 정당은 전국구, 지역구도 내고 비례도 내야 된다라고 이렇게 선거법 바꾸려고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바, 바꿀 시간도 없어요. 그것은 위헌입니다. 위헌. 그렇게 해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 무지막지한 헌법 독재자 문재인 정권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조차도 문재인의 장단에 따라서 정말 비운의 칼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보수 통합의 이 거대한 물줄기는 그 방해 공작을 얼마든지 뚫고 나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음을 여러분께 정리해서 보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절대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께 최근의 사태로 인해서 정말 많이 상심하실 여러분들께 심심한 위안의 말씀도 함께 올립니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